야스트 가죽 데스크 매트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인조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화이트 계열의 색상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80cm의 넉넉한 가로 길이는 작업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비록 PVC 커버나 포켓, 격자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깔끔한 디자인이 오히려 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매트는 책상 위에서의 편안함과 효율성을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브릿츠바 아나인 USB 사운드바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슬림한 사이즈로 모니터 아래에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USB 전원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AUX 연결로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중저음이 안정적이고 고음도 깔끔하게 표현되어 음악, 영화, 게임 모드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다며 미니 홈카페 모드를 느낀다고 합니다. 가성비 좋은 사운드바를 찾는다면 이 제품이 최적입니다. PLA NTIUM 스피커 S p 다시오 00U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두채널 스테레오 사운드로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둘째, USB 전원 공급 방식으로 별도의 어댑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심플한 블랙 색상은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 넷째, 볼륨 조절 다이얼이 있어 손쉽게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 최고라고 극찬하며 일상적인 용도에 적합하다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스피커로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